자, 이번에는 백칠십사 페이지의 필수예제 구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 먼저 읽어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 첫째 항이 십사래요. 그리고 공차가 마이너스 사래. 그럼 잠깐 끊어서 일반항 빠르게 구해놓고 가볼까? 에이엔이라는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적는다? 일단 디엔 먼저 갖고 오라고 했죠? 그럼 마이너스 사엔을 딱 적어줘요. 근데 첫째 항이 십사가 나와야 된대. 그럼 여기 일 넣었을 때 얘가 마이너스 사니까 뒤쪽에 얼마가 있으면 돼? 십팔이 있으면 되겠네. 이렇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의 최대값을 물어봤네. 최대값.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놈으로부터 등차 수열의 뭘 구해야 돼? 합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에스엔. 지금 완전 정석적인 걸로 풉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하는 요소를 구해내야 되기 때문에 에스엔이라는 공식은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구한 다음에 전체 항의 절반개만큼을 곱하더라. 이렇게 됐었죠. 그럼 이 상태에서 첫째 항은 십사였고요. 에이엔이라는 일반항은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십팔인 걸 알았지? 그걸 여기다가 더해준다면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몇이 나옵니까? 삼십이가 나오네. 이렇게 두 개 더해준 거야. 그리고 그것에 이분의 n개를 곱해줄 수 있겠네요. 그럼 이 이분의 n을 분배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십육엔이 됐고, 우리는 이 수열에 뭘 원한다고 했어? 최대값. 그러면 이차 함수 수식의 최대값이니까 뭐 해주면 돼? 완전 제곱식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얘를 완전 제곱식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묶어지면서 n제곱 빼기 팔엔이 되어서 마이너스 이 가로에 n 빼기 사의 전체 제곱에 나오는 숫자 십육에 마이너스 이에서 삼십이가 나왔네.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수열의 최대값은 얼마? 삼십이입니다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쌤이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조금 더 설명을 해볼 겁니다. 덧붙여 볼게. 우리가 결국 이 수열은 등차 수열이었죠. 그리고 등차 수열의 원리에 따라 요 놈을 조금 수열을, 수들을 나열해 볼게요. 그냥 그대로. 그럼 제일 첫 번째 항은 십사고요. 두 번째 항은 십이고요. 세 번째 항은 육이고요. 네 번째 항은 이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잖아. 이렇게 됐지? 그럼 다시 보자. 우리가 에스엔이라는 수열의 합이 언제 최대가 나왔냐면 사일 때 삼십이가 최대입니다가 나왔잖아. 그럼 이 사라고 하는 수열은 네 번째까지 더해달래. 네 번째까지. 네 번째까지 이렇게 더해달래. 요 놈에 더한 수치가 최대래. 그러면 왜 오를 넣었을 때 그 오 다음의 수치들 혹은 삼까지 나왔던 수치들은 최대가 안 됐는지를 이 숫자로서 파악을 해보면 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니? 네 번째는 양수인데 다섯 번째는 음수가 됐지. 자, 이제 비유를 해줄게. 너희가 통장에다가 돈을 입금을 할 거래. 너희가 뭐 용돈을 받아가지고. 근데 처음에는 좀 여유 자금이 있어가지고 통장에 돈을 많이 넣다가 어? 어느 정도 돈을 모았다고 생각돼서 그 다음부터는 돈을 빼쓰기 시작한대. 그게 요거야. 처음에는 돈을 좀 모아놓고 있다가 나중에는 뺐대. 그럼 통장 잔고를 생각해보면, 통장 잔액을 생각해보면 내가 통장에다 돈을 넣으면 무조건 돈이 쌓이잖아. 그런데 이제 돈을 빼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 줄어들지. 그럼 그걸 마치 산처럼 생각해보면 올라가다가 최고 피크치를 찍고 내려오는 건데, 그럼 최고 피크치를 찍을 때는 돈을 넣는 마지막 순간까지겠네. 돈을 안 넣기 시작하고 빼기 시작하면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최대의 값으로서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수열은, 이 등차 수열의 합에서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아, 음수가 나오는 항의 직전 양수가 되는 마지막 항까지의 합이 뭐가 된다? 에스엔의 최대구나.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것들은 당연히 에스엔의 최대를 물어보는 건 처음 시작은 양수의 값에서 그 공차가 음수인 상황이 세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에스엔의 최소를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에스엔의 최소. 그럼 에스엔의 최소가 주어졌을 때는 이번엔 돈을 쓰는 걸 먼저 생각하면 된다고. 어떻게 됐냐면 처음 주어지는 첫째 항은 음수의 값일 겁니다. 음수의 값. 그리고 공차 D는 어떻게? 양수의 값으로 설정이 돼 있을 거야. 그러면 언제 최소가 되냐면 여러분들이 그 에스엔의 최소가 언제일 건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떻게? 양수가 되는 그 항의 전번째, 직전, 우리가 음수의 끝자락, 그 끝자락까지 더해주는 것이 뭐다? 최소가 되는 크기가 되겠구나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뭐 풀이법을 요렇게 다 해도 돼요. 에스엔이라는 일반적인 식 자체를 구해서 가도 되고, 근데 그 이면에 조금 더 이 뜻과 원리를 알고 쓴다면 여러분들이 수열에 대해서 깊은 이해도를 가질 수가 있는 거야. 에스엔의 최대, 에스엔의 최소. 어, 여기서 조금 더 덧붙여 보면 등차 수열의 합은 무조건 이 차식입니다. 등차 수열의 합은 무조건 이 차식이야. 무조건.
그래서 그 이 차식이 이런 식으로 나와서 완전 제곱식 꼴, 최대 최소로 연계가 되는 게 당연하고요. 그것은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더라. 어, 최대를 원한다는 건 음수항의 전번째 항까지 더해라. 최소를 원했다면 양수가 되는 항의 전번째 항까지 더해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겁니다. 괜찮아요? 네.